아, 이제 아, 제가 마이크를 꺼놨네요. 죄송합니다. <gasps> 근데도 이 동시 접속자가 많으시네요. 자, 소리가 아, 인지에 들리나 봐요. 아이고, 이런, 이런 일이. 자, 소리가 이제 잘 들리시나요? 자, 오늘은 그 지난번에 영상 올렸던 넥슨 김정주 창업주님에 대한 영상을 좀 준비를 했고요. 아, 제가 이게 소리가 아까부터 했는데 안 들린 거를 몰랐어요. 네. 아이고, 시간이 열두 시가 다 돼가는데. 음. 자, 일단 준비한 거니까 간단하게 하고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영상에서는 김정주 창업주님의 별세에 대해서 상속세 측면에서 좀 많이 살펴봤죠. 그런데 오늘은 어, 김정주 회장과 같은 우리 기업을 하시는 대표님들을 위해서 음, 김정주 창업주님의 어떤 삶을 한 번 더 깊이 있게 살펴보고요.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정주 회장님 같은 경우는 요번에 이제 그 사망 사고가 알려지면서 어, 많은 기사가 났더라고요. 뭐 당연히 그렇겠죠. 워낙 좀 대단한 분이다 보니까 기사가 여기 보시면 장애인 어린이 눈물 닦아준 따뜻한 기업가 잊지 않겠습니다. 음, 좀 기부나 이런 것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어, 신문 기사 보니까 거기다 몇백억 기부를 하셨더라고요. 음, 그만큼 음, 마음이 좀 따뜻한 분이 아니셨을까 싶어요. 그리고 넥슨의 창업주이고 카이스트 대학원, 그러니까 서울대 전산과를 나와서 또 카이스트에서 전산학 석사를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열심히 공부를 한 그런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자, 김정주 회장에 대해서 제가 좀, 어, 찾다가 보니까 그 나무 위키에 김정주 회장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더라고요.
자, 넥슨, 한국 남, 한국 대한민국 남성 기업인, 대한민국 게임 개발자, 종로구 출신, 경주 김씨, 천구백육십팔 년생, 이천이십이 년 사망. 네, 사망이 벌써 나왔더라고요. 대한민국의 자살한 인물. 어, 제가 이거 보고 좀 놀랐어요. 아, 어, 이렇게, 어, 살다가, 어, 죽으면 나에 대해서 어떻게 나올까? 물론 이제 유명한 사람이어야지 이렇게 나무위키에 나오겠지만, 어, 대한민국의 자살한 인물 이렇게 나무위키에서 표현을 했더라고요. 자, 넥슨 같은 경우 이제 상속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넥슨은 지배구조가 여기 보시면 그 엔엑스씨가 지배를 하고 있어요. 넥슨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 넥슨을 지배하고 있는 엔엑스씨의 최대 주주는 김정주 이사가 육십칠 점 사구, 특수관계인이 삼십 점 칠구 퍼센트. 네, 여기에 넥슨이 지배하는 회사가 지금 아까 엔엑스씨가 지배하는 회사가 넥슨도 있고 그다음에 엔엑스엠에이치도 있고 아키스코리아, 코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넥슨이 지배하는 회사가 넥슨 코리아, 넥슨 아메리카, 넥슨 타이완, 넥슨 타일랜드. 이제 여기 넥슨이 지금 보시면은 지금 삼십 조 정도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이 넥슨의 지분 이십팔 퍼센트가 요것만 하더라도 네, 상속세가 지금 한 팔조 원 정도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문제는 김 창업자가 보유한 막대한 금액 엔엑스씨 지분인데요. 유족에게 고인의 지분이 상속될 경우 거액의 상속세 부담과 납부 재원 마련 문제가 따릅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과세 표준이 삼십억을 넘으면 최고세율이 이십 퍼센트인데 여기에 경영권 프리미엄 이십 퍼센트가 또 붙죠. 그래서 육십 퍼센트가 되죠. 자, 넥슨 재팬의 시가총액 이십사조 원을 고려한다면 십오조 원에 달하는 매각가가 나옵니다. 세계적인 펀드나 국내 대기업이 아니면 접근이 어렵다는 분석이 나오는 배경입니다. 그러니까 저걸 팔아야 상속세를 내는데 이게 팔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그러니까 오 년 전에 어, 김정주 회장이 넥슨을 매각한다는 게 이제 처음 기사를 봤었는데 그 당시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 사-, 그 상속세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매각을 한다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근데 결국은 너무 크다 보니까 그 회사를 살 수 있는 회사가 없었던 거죠.
넥슨 최대 주주 할증 상속세 최대 팔 조. 주주 구성을 봤더니 김정주 회장이 육십칠 점 사구 퍼센트, 최대 주주 할증 과세 대상 상속세는 육십 퍼센트입니다. 자, 김정주 자산은 최대 십삼 조까지 예상이 되고요. 최대 주주 할증까지 감안한다면 최대 팔 조 원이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높은 상속세율이 적용될까요? 자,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주요국의 상속세 및 소득세율을 봤더니 상속세는 일본 다음으로 높았고요. 그런데 최대 주주 할증 과세라는 게 있습니다. 최대 주주 할증 과세를 적용하고 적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나라가 육십 퍼센트, 네, 상속세와 소득세를 합하면 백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네. 제가 나무위키에서 찾아본 내용인데요. 아, 근데 이 소리가 제가 잘 들리는지 확인을 안 했네요. 자, 시청하시면서 혹시 소리가 잘 들리면 대화창에다가 잘 들린다고 좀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까 이거 뭐 제가 두 번째 하는 거 조금 헷갈리네요. 아무튼 그 김정주 창업주 같은 경우에는 넥슨의 창업주이자 회장이고, 어, 이천이십일 년 작년 구월에 포브스 기준 한국 이 위 부자이지만 굉장히 검소하고 괴짜, 독특한 사람이라는 평가가 있다고 하네요. 정말 의외죠. 네. 이렇게 부자인데 굉장히 괴짜래요. 그래서 뭐 그 연극단, 극단, 극단에 들어가서 거기서도 뭐 배우로서 참여를 할 만큼 좀 독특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이제 서울대를, 서울대와 그다음에 카이스트에서 함께 만난 분들하고 이런 게임이나 이런 온라인 쪽에 사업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지금 보니까 카이스트 대학원 전산학 박사 과정 중에 대학 동기 송재경과 함께 넥슨을 공동 창업했고 기숙사 옆방에 살았던 넥슨 이사였던 김상범도 공동 창업자라고 하고 여담으로 대학 시절 김정주의 룸메이트는 네이버의 창업자라고 하네요. 역시 주변 환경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김정주 창업주님의 사망 소식을 듣고 뭐 구글이나 네이버 또 유튜브를 좀 조회를 해봤어요. 아, 너무 좀 충격적이니까 우리나라 부자 이 위인 분이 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는 것에 좀 저도 많이 놀랬고, 보니까 그 홍혜걸 기자가 이날 당일날 긴급 라이브를 했더라고요. 한 이유가 보통 이렇게 이제 유명한 사람이 자살을 하면 따라서 자살을 하는 사람들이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좀 막기 위해서 긴급하게 라이브를 했다. 그래서 혹시 또 이렇게 또 김정주 회장의 죽음을 보고 마음이 심란하다 그러면 우리 또 홍혜걸 기자님, 의사면서 기자죠. 의학부 기자님의 이 방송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놀랬던 게 이날 방송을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이 그러니까 오 분에 한 명씩 자살 시도를 한대요. 생각보다 굉장히 높은 숫자죠. 그리고 이제 시도를 했는데 다 또 성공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도를 해서 실제 이제 사망을 하는 사람은 삼십 분에 한 명이라고 해요. 이게 전 세계에서 일 위라고 하네요. 정말 안 좋은 일이죠. 네. 그래서 여기 방송에 보니까 어, 의외로 또 이런 걸로 인해서 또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이 늘어나니까 좀 그렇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방송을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요 방송에서 처음 알았는데 어, 홍혜걸 기자님의 부인인 에스터죠. 그분도 우울증이라고 해요. 그래서 또 부인을 위해서 또 영상을 찍었다고 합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도 소개를 시켜드렸지만 그 조용헌 살롱에서 우리 조, 조용헌 석좌 교수님의 이 칼럼을 보니까 느끼는 바가 많더라고요.
어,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나 도를 통한다거나 근심 걱정을 벗어나서 달관하는 것이 궁극적 관심이다. 세상에 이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겠는가? 그러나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야말로 궁극적인 관심이다. 돈은 많은 사람은 돈이 돈이 많은 사람은 이미 구원을 받았다. 하나님을 만났다고 믿는다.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이 불행하게 일찍 죽으면 세상 사람들은 뭔가 충격을 받는다. 그러니까 그 조용원 석좌 교수님이 이미 부자인 사람은 하나님을 만났다고 표현을 했는데 어, 어떤 의미인지는 알 것 같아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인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을 잃었다면 큰 부분은 일단 잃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그래서 이 김정주 창업주에 대해 죽음에 대해서 또 안 좋게 말하는 분도 있더라고요. 자, 이분은 신흥 재벌 빅파이브 가운데 하나다. 아까 보셨죠? 작년에 뽑은 부자 중에서 우리나라 이 위입니다. 자, 우울증, 죽음은 인생에 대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한다. 전쟁터에서는 죽기 싫어도 총에 맞아 죽, 죽는데요. 평상시에 수조 원을 가졌지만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죽는 것은 무엇인가? 죽음에도 급수가 있다. 저도 이 컬럼 보고 처음 알았어요. 죽음에 급수가 있답니다. 가장 높은 급수가 고종명이래요. 고종명. 이것은 오복 중에 하나인데 죽을 때 후회 없이 잘 놀다 간다면서 큰 고통 없이 죽는 게 고종명이다. 아, 저도 이렇게 죽었으면 좋겠네요. 죽을 때 후회 없이 잘 놀다 간다. 근데 고통도 없이. 보통 도가 높은 선사에서 앉은 상태로 죽는 좌탈 입망은 고정명의 대표적인 사례다. 이건 거의 뭐 도사나 스님들 아닐까 싶어요. 인생을 잘 산 사람은 이렇게 죽는 것이랍니다. 재산을 수조 원 가진 성공한 인생이 왜 고종명을 못하고 비극적으로 세상을 떠나는가? 자, 최근에 그 이어령 교수가 사망을 했잖아요. 팔십 대 후반에 죽은 이어령은 죽기 이, 삼 년부터 대비를 했다고 해요. 나 병 걸려서 조금 있으면 저승에 간다. 물어볼 거 있으면 다 물어봐라. 나 죽기 전에 물어보라 이거죠. 죽음에 대해서 어, 준비를 하고 가셨으니까 이만하면 고종명이다. 자, 이어령은 살아생전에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너무 자기 말만 했대요. 아마 이분이 좀 가까운 사이였던 것 같아요. 상대방이 끼어들지 못할 정도로. 그러나 죽을 때는 격조 있게 죽었다. 고종명이 장광설, 장광설의 벽을 상쇄했다고나 할까. 장광설은 혼자만 떠들어서 벽을 만드는 게 장광설인가 봐요.
김정주와 같은 재벌의 팔자는 죄다 신약이 되기 쉽다. 아무튼 석좌 교수님이어서 사자성어를 굉장히 많이 쓰시네요. 수조 원을 버는 과정에서 이미 타고난 에너지를 거의 소진하는 경우가 많다. 아, 제가 이 문장에서 어, 정말 느낀 바가 많아요. 제 주변에도 정말 열심히 살다가 단명하신 분이 있거든요. 너무 열심히 살았어요. 너무 빨리 죽어서 어, 어, 저도 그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평생 쓸 에너지가 정해 있는 거 아닐까? 그거를 다 써서 죽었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석좌 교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네요. 이미 타고난 에너지가 있다는 거죠. 그거를 너무 많이 써버리면 소진이 되니까. 예. 아마 이 김정주 창업주 같은 경우도 이런 위치에 올라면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썼을까요? 수십 번 크고 작은 위기를 통과하면서 이미 진을 뺀 상태인 것이다. 돈 많다고 소문나면 많은 사기꾼이 파리떼처럼 달려든답니다. 그리고 주변에 친구가 없어진대요. 이해관계 인간들로만 둘러싸인다. 아, 제가 이 내용 보니까 그 켈리체 회장님 얘기가 떠오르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돈이 많고 그래도 친구들끼리 만나면 그 친구들이 켈리체 회장님이 돈을 못 내게 한대요. 왜 우리가 같이 식사를 했는데 우리 같이 모였으니까 같이 나눠서 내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참 그건 좋은 문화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누가 좀 돈 좀 있다 그러면 당연히 그 사람이 내야 된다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주변에 친구가 없어진다고 켈리체 회장님이 그렇게 돈으로 어, 친구들한테 환심을 살려고 하지 마라. 어, 똑같이 어, 내가 아무리 돈이 많- 많아도 친구랑 만났을 때는 같이 하는 게 좋다. 자, 이렇게 속을 터놓을 친구가 없이 진짜 김정주 창업주님이 속을 터놓을 친구 한 명만 있었어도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지 않았을까? 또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근데 이 우울증이란 병이 정말 무서운 병이더라고요. 우리 주변에도 왜 젊은 연예인들이 우울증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거를 많이 보잖아요. 결국은 어떤 판단이 정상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우울증이라는 병으로 인해서. 그렇다 보니까 어, 본인이 원치 않는 그 순간에 어떤 어, 내가 아닌 그런 병에 의한 판단으로 잘못된 선택을 했는데 실패로 가야 되는데 덜컥 이게 이제 성공을 해버리면 운명을 달리하게 되는 것 같아요.
속을 터놓을 친구 없이 고독한 상태가 되면 폐가 울결해서 폐암에 걸린다고 하네요. 울결. 아, 문자를 많이 쓰셔서 더구나 사-, 한국 사회는 어떤 분야든지 칠 할 능선을 넘어가면 저격수들이 기다리고 있다. 이때 조심해야 된다. 칠 할을 넘는 순간 스나이퍼의 총알들이 날아온다. 파리떼와 총알에 질려버리면 우울증이 온다. 그런 것 같습니다. 적당히 자신의 삶도 즐기고 자신의 일도 하는 게 오히려 어, 자신의 삶에 평탄한 삶, 행복한 삶이 아닐까 싶어요. 베풀어 놓은 덕이 있어야 방탄조끼를 입는다. 그런 와중에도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하면 그 사람들이 내 편이 되어주니까 음, 힘들 때 이겨낼 수 있다는 뜻 같아요. 돈이 없어도 시달리고 수조원을 가져도 죽어야 하는 게 인생이다. 네. 이 석자 교수님이 마지막에 이렇게 표현을 하셨네요. 어, 저는 굉장히 궁금했어요. 이분이 물론 이제 유명한 분인 건 알지만 어떤 삶을 살았고 왜 이런 상황이 발생을 했는지, 그래서 많은 기사와 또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음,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수조 원을 버는 과정에서 이미 타고난 에너지를 거의 소진하는 경우가 많다. 쓸 에너지를 다 소진하고 크고 작은 수십 번의 위기를 통함, 통과하면서 이미 진을 다 뺀 상태인 것, 것이다. 네. 아마 대표님들도 어, 지금 하시는 일, 또 대표라는 위치 자체가 굉장히 외롭고 책임이 막중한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 위치에서 더 회사를 성장시키는 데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뒤도 좀 돌아보고 가족들도 좀 돌아보고, 네, 방탄조끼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하고, 어, 저도 좀 이게 그 충격적이었는데 대표님들은 훨씬 더 충격이, 충격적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같은 기업인으로서. 네. 또 제가 가업승계를 하는 입장에서 어, 이런 죽음에 대해서 슬퍼할 것만은 아니죠. 궁극적으로는 남은 가족들의 상속세, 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저희가 오늘 세미나에서 저희 조만수 세무사님 강의 때 나온 얘기인데, 어, 좀 해외에서 오래 거주하다 오신 대표님들 같은 경우는 승계를 일찍부터 준비한다. 아이들 십 대 때부터 같이 이야기를 한다. 이것은 뭐 재산의 이전이라기보다도 기업의 존속을 위한 승계 과정이니까. 그런데 우리나라 대표님들은 미리 주면 애들이 뭐 버릇없어진다 뭐 이러시는데, 제가 본 많은 우리 회장님들의 자녀들은 일찍부터 아버지의 어떤 회사를 키우는 모습, 또 회사에 와서 함께 일하면서 어려운 환경, 사업을 하는데 어렵잖아요. 그런 것을 일찍부터 보고 승계를 받은 자녀들이 오히려 사업을 아버지보다 더 잘해요. 저는 회장님들이나 대표님들이 기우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대표님이 갖고 있는 그 사업에 대한 유전자를 자녀분도 다 갖고 있거든요. 근데 큰 나무가 있으면 그 밑에 있는 나무들이 못 크잖아요. 그 이유는 그늘에 가려서. 대표님들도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큰 회사도 가업승계를 많이 하는데 큰 회사 연세 많은 회장님일수록 더 늦어져요. 지금도 이미 늦어도 한참 늦었는데 아직도 결정을 못 하시고 팔십, 많은 경우는 제가 구십 세 이상인 회장님도 컨설팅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결정을 못 하세요. 그것은 자녀를 못 믿으시더라고요. 애들은 아직 멀었다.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음, 자녀가 어릴 때부터 어떤 승계에 대한 교육, 뭐 조금이라도 한번 맡겨보고 아니면 전문 경영인을 써야죠. 그러나 자산은 그래도 넘겨줘야 되니까 빠를수록 좋고요. 그래서 오늘 그 김정주 창업주의 또 삶을 돌이켜보면서 아, 이분도 물론 힘들었겠지만 남아있는 가족은 얼마나 황망할까. 딸만 둘 있더라고요. 배우자하고. 음, 자산이 많지만 또 그분들이 주변에서 얼마나 시달림을 받겠어요. 이런 부분들 어, 일찍 준비하고 그다음에 좀 더 편안한 삶을 사셨으면 좋겠고요. 제일 빠른 경우 제가 저희 회원사에 육십 세, 만 육십 세에 바로 증여특례 하시고 네, 은퇴하신 회장님 봤어요. 정말 현명하신 것 같아요. 자녀도 얼마나 사업을 잘하는지 몰라요. 일찍부터 와서 배웠고 아버님이 그렇게 할 것을 미리 얘기하고 준비를 시켰기 때문에 아드님은 지금 이제 삼십 대 후반이니까 한참 일할 나이잖아요. 자, 오늘 늦은 시간까지 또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또 많은 분이 함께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예고해 드렸던 것 같이 저희가 성공적인 가업승계, 그러니까 일찍 준비해서 거의 세금 없이 가업을 승계한 케이스인 우리 쿠쿠전자나 또 호반건설 이런 성공적인 국내 가업승계 사례를 깊이 있게 분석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시고요. 정엘의 가업승계 연구소 소장 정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